안녕하세요, 아보느입니다. 노션 튜토리얼 네 번째 시간으로 노션의 접속 통계 카운터를 다는 방법, 그리고 도메인을 연결하기, 세 번째로 네이버와 구글의 검색 엔진 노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노션의 카운터 접속 통계, 방문자 통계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노션 튜토리얼 한글 설명서 사이트에서 접속 통계 예시를 보면은 이처럼 나와 있습니다. 여기 왼쪽이 today counter, 오른쪽이 토탈 카운터입니다. 카운터를 삽입할 수 있도록 서비스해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래 주소로 접속하시면은 뒤편의 사이트가 나타납니다. 이 사이트는 따로 회원가입이나 로그인 절차 없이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화면상에서 아래로 내리고 이 부분에 자신의 노션 튜토리얼 주소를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이 유알엘 주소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신의 노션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노션 작업 공간 자신의 페이지 유알엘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유알엘 주소를 복사를 한 후 좀 전에 hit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hit 사이트 이 부분에 복사한 유알엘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럼 바로 아래에 markdown 소스가 생성이 됩니다. 이 소스를 카피하기를 하고 카운터를 넣고 싶은 노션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예를 들어 제일 하단 부분에 넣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카운터를 넣어 보겠습니다. 넣는 방법은 커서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슬래시를 한 후 외부 소스를 넣기 위해서는 embedded embed를 입력합니다. 여기 embedded 아이콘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외부 소스를 넣기 위한 방식입니다. 이곳에 hit 사이트에서 markdown 소스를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embedded link 이 부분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접속 통계 카운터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상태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 여기서 마우스로 모서리 부분에 가져가면은 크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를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면 됩니다. 알맞은 크기로 줄인 후 마우스를 놓으면은 위치가 정해집니다. 접속 통계가 현재 가운데 정렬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위치를 좌측 정렬로 하고 싶을 경우에는 현재 블록이 아닌 아래편에 새로운 블록이 있습니다. 이 블록을 드래그해서 접속 통계 오른쪽 편 지금 하늘색 바가 나타난 상태일 때 손을 놓아주면은 빈 블럭이 오른쪽을 차지하면서 왼쪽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래서 좌측 정렬이 되는 상태입니다. 만약 접속 통계를 우측 정렬로 하고 싶을 때는 이 빈 블럭을 다시 왼쪽 편에 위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늘색 바가 왼쪽에 커서가 돼 있을 때 놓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빈 블럭이 왼쪽으로 차지하면서 오른쪽으로 밀려나서 우측 정렬이 됩니다.
이제부터 접속 통계 카운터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카운터가 누적이 되면은 이처럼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네이버와 구글 검색 엔진에 자신의 노션을 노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뒤편에 구글에 저희 노션 페이지가 검색 노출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제 노션 이 페이지가 현재 검색 노출이 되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검색되는 부분은 자신의 노션 페이지 주소, 그리고 페이지명과 페이지에 제일 처음에 썼던 이 설명 문구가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노션 검색된 것을 보면은 이 세 가지 부분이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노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검색 노출하고 싶은 노션 페이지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시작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쉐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Share to Web을 체크를 합니다. 이 주소가 검색 노출을 위한 자신의 페이지 주소가 됩니다. 여기에서 Show Link Option 부분을 클릭을 해서 검색 노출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Search Engine Indexing 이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현재 저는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클릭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오월 달부터 개인용 Personal plan이 모두 무료화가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무료화되기 전에 Personal plan보다 한 단계 아래였던 Free Trial 버전이었습니다. 즉 올해 오월달 이전에는 천 블록까지만 무료로 사용됐었는데 올 오월달부터는 블록 개수에 관계없이 모두 무료화가 되었습니다. 검색 엔진 노출을 위해서는 Personal plan이 아닌 Personal Pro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겠습니다. 왼쪽의 계정은 업그레이드를 하기 전에 상태이고 오른쪽의 계정은 Personal Pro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한 상태입니다. 먼저 업그레이드를 안 한 상태에서 쉐어 부분을 클릭해서 옵션을 클릭하면은 체크를 할 수 없게 되어 있지만 업그레이드를 한 오른쪽에 쉐어를 클릭하고 옵션을 클릭하면은 왼쪽과 같이 업그레이드 버튼이 안 보이고 활성화 버튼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 활성화 버튼을 체크를 함으로써 빨간 화살표와 같이 이제 검색 엔진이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 부분을 활성화시켜 줘야 됩니다. 그럼 실제로 구글과 네이버에 검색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신의 노션 페이지명을 복사를 해서 구글에 검색을 해봅니다. 검색을 하면은 여기에 노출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검색을 해보면은 한 시간이나 하루 만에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스크롤을 해서 아래로 내렸을 때 검색이 되더라도 일 페이지가 아닌 저 뒷페이지에 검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경우는 약 오 일 정도 후에 실제로 구글과 네이버에 검색 노출이 되었습니다. 그럼 네이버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어를 입력하고 확인을 해보면은 여기 지금은 웹사이트 영역에 바로 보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은 이 통합 검색이 아닌 여기 웹사이트 영역을 찾아가서 이 페이지를 클릭해 보면서 검색이 노출된지 확인해 보셔야 될 겁니다. 평균적으로 오 일 정도는 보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희 경우는 노션의 이 긴 주소가 아닌 짧은 도메인 주소로 연결을 해서 노출을 하였습니다. 이 도메인 연결하는 방법은 계속 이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션의 도메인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Forwarding 방식으로 진행되고 도메인을 연결하는 이유는 이와 같은 긴 주소를 여기 짧은 도메인 주소로 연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메인을 구입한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보통 도메인은 일 년 단위로 이만 이천 원의 비용이 드는데 도메인 구입하는 방법과 기타 참고 주소는 유튜브 설명란에 모두 적어 놓겠습니다. 도메인 구입 사이트에서 로그인한 후 우측 상단에 나의 서비스 관리, 도메인 관리로 이동을 합니다. 왼쪽 메뉴 도메인 forwarding 관리를 클릭하고 연결할 도메인 주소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선택한 도메인을 forwarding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유동 forwarding과 고정 forwarding 방식인데 유동 forwarding을 선택하고 웹사이트 제목, 제목을 입력하고 forwarding 주소에는 원래 내 노션 주소를 적어 넣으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서 주소를 넣을 때 에이치티티피에스는 빼고 따따따부터 복사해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아래 변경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덧붙여서 forwarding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원래 노션에는 도메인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forwarding이란 방식으로 대체해서 도메인을 연결하고 있는 겁니다. Forwarding이란 내가 구입한 도메인 주소를 접속을 했을 때 다른 웹사이트 주소, 즉 노션 주소로 이동시켜주는 기능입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구입한 도메인 주소를 복사를 해서 주소 입력창 부분에 나의 도메인 주소를 넣은 후 엔터를 치면은 노션 사이트 주소로 바로 redirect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도메인 주소를 입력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바로 위에 내 노션 주소로 redirect 돼서 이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유동 forwarding과 고정 forwarding 방식 중에 유동 forwarding 방식을 사용했는데 일반적으로는 고정 forwarding 방식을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서 고정 forwarding 방식을 하면은 이 도메인 주소를 쳤을 때 노션으로 이동하더라도 이 도메인 주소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고정 forwarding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저는 이 고정 forwarding 방식을 쓰지 않았고 유동 forwarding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유동 forwarding 방식은 내가 도메인을 쳤을 때 도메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 노션 주소로 바로 변경되는 것입니다. 유동 forwarding 방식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도메인 주소를 연결을 하면은 메인 주소는 이와 같은 주소가 되고 다른 페이지로 이동했을 때 서브 페이지는 이런 형태로 도메인 주소를 유지한 상태에서 뒷부분만 변경하게 됩니다. 그런데 노션 사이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노션의 메인 페이지 주소는 이와 같습니다. 노션의 메인 페이지 주소가 이와 같은데 서브 페이지를 클릭해서 넘어가 보면은 주소가 이와 같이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이 부분은 노션 자체의 주소이고 나의 고유한 주소는 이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메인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넘어갔을 때 이 부분은 유지한 상태에서 뒷부분이 변경이 돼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다른 페이지로 넘어갈 때 내 고유한 주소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일반적인 주소 형태를 유지를 하지 않고 아랫부분처럼 유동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일반적으로 쓰는 고정 forwarding 방식이 아닌 유동 forwarding 방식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카운터를 달고 검색 엔진 노출하고 도메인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